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번 영상도 굉장히 기쁜 소식이 되겠습니다. 무슨 소식이냐면 미국 화이자와 독일의 바이엔테크가 공동 개발해오던 코로나19 백신이 어느 정도 성공을 해서 이제 세계인들에게 예방접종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와 있다는 것을 미국 화이자 대표이사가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발표되자마자 미국에서도 유럽에서도 증권시장의 증시가 상승이 됐고, 한국에서도 여행주나 항공주들의 주식이 오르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소식을 접하면서 무엇보다 기뻤던 것은, 우리 미스터 트롯에게 대박 소식이다. 그리고 콘서트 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겠다. 이런 생각이 먼저 문득 들었습니다. 물론 전 세계인들에게 코로나 백신이 주사를 놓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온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즐거운 것은 우리 미스터 트롯들에게 공연의 기회가 활짝 열릴 것 같아서 무엇보다 기뻐서 여러분들과 우리 트롯맨 6들 팬들과 이 소식을 나누고자 제가 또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 백신은 아직 넘어야 될 산이 좀 남아 있습니다. 물론 44,000명, 적지 않죠. 4개국에서 44,000명을 대상으로 3상, 그러니까 임상실험을 3단계를 거쳤다는 거죠. 9개월 동안 3단계의 임상실험을 거쳐서 어느 정도 90%가 백신 효과가 있다. 이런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올 12월 중에 미국 FDA에서 승인이 나면 연내에 미국인하고 독일인은 아마 접종이 가능하겠죠. 왜냐하면 개발국 자국 국민들에게 먼저 접종을 할 테니까 12월 중에는 이제 접종이 가능할 것 같다. 그런 소식입니다. 다만 우리나라는 내년 4, 5월경은 되어야 접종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백신은 굉장히 예민한 백신이어서 제조 과정, 운송 과정이 굉장히 예민하다 그럽니다. 그게 공장에서 생산돼서 제약회사에서 생산돼서 5일 안에 사용이 되어야 하고, 이 운송 과정도 영하 70도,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영하 70도에서 보관이 되어야 한답니다. 그러니까 영하 70도에서 계속 운송 과정에서 한국에 도착해서 병원에 가기까지가 전부 70도의 영하 유지, 그러니까 cold chain system이라고 그럽니다. 이것을 그러니까 초저 냉장고라 그럽니다. 아주 70도, 영하 70도 냉장고에서 운송 과정에서 보관까지 이것이 cold chain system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이 확보되지 않으면 이 백신을 보관할 수도 없고 운송할 수도 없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배급망이 우선 구축이 돼야 된다 그럽니다. 이것도 또 하나의 넘어야 될 산이지요. 그리고 우선은 내년에는, 올해는 한 생산이 된다 해도 한 2천만 명 정도 접종을 할 수 있고, 내년에는 한 6억 5천만 명 정도 접종 가능하다 그럽니다. 생산량이. 그리고 이제 우리 정부에서는 한 3천만 명분의 백신을 확보하고 수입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렇더라도 우리가 이 백신을 맞기까지는 마스크가 최고의 백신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송도 힘들고 보관도 힘들기 때문에 앞으로는 중단기적으로는 한국 화이자와 화이자 코리아가 되겠죠? 하고 한국에서 생산을 하는 시스템을 빨리 갖춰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저는 빨리, 하루빨리 이 백신이 접종이 되어서 우리 미스터 트롯이 마음 놓고 공연하고 싶은 만큼 활짝 공연 콘서트에 공연 문이 열려서 이들이 마음껏 무대에서 소리 지르고 노래하고 이들의 흥을 마음껏 풀어놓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것은 물론 지구촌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는 길이기도 하지만 당장 우리가 눈앞에서 그 티켓 예매하는데 너무너무 힘들어서 저도 티켓 예매를 이렇게 못해서 그냥 발만 동동 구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들의 공연 횟수가 많아진다면 그렇게 티켓 예매하는데 힘들게 하지 않아도 되고, 우리가 그들을 보고 싶을 때 언제라도 공연장에 가서 보고 팬 사인회도 편안하게 아무 때서나 할 수 있고 아무 때나 할 수 있고, 또 개인 콘서트, 트롯맨 6가 전체 하는 합동 콘서트도 하고, 또 각자 개인 콘서트를 함으로써 각자 내 가수를 보러 가는 그런 것도 자유롭고, 그런 날이 빨리 하루빨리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런데 한국은 내년 2, 4분기라니까 한 4월이나 5월부터 돼야 우리가 백신 접종을 하고, 또 백신을 접종을 했다 해도 그 효과가 언제부터, 접종 이후 며칠 이후부터 또 그 효과가 나타나는지, 이런 모든 것이 조금 넘어야 될 산, 우선 보관, 영하 70도 초저 냉장고, 또 운송 과정, 병원까지 또 운송해서 병원에서 보관하는 이런 과정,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넘어야 될 산이고, 아직 효과가 90%니까 나머지 또 10%에 대한 위험률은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이제 놓여진 숙제이긴 하지만, 어쨌든 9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내에 3상, 3번 임상실험을 마쳤고, 최고로 과학이 발달된 나라인 미국 화이자하고 독일 바이엔테크라는 두 회사가 공동 개발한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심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WHO 사무총장도 이것이 효과가 있다, 기쁜 일이라고 발표를 할 정도니까 이제 백신은 어느 정도 성공 단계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 우리 건강도 중요하고 우리 트롯맨 6 공연을 마음대로 보고 이들이 활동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시절이 빨리 오기를 손꼽아 기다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